안녕하세요. 이혼소송 상간소송의 진심인 이혼전문변호사 한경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불륜, 외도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법원의 판단을 받아보면 불륜, 외도, 즉 부정행위로 인정되는 경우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큰 뜻 없이 크게 생각지 않고 한 행동으로 인해 불륜으로 낙인이 찍히고 상간소송을 당해 위자료를 지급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원고 A의 배우자 B와 피고 상간남 C는 과거 연인 사이였으나 헤어진 뒤에 B는 원고 A와 혼인을 한 것입니다. 원고 A와 B가 아이를 키우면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 아이를 키우면서 외롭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즈음 C가 헤어진 옛 애인 생각에 술에 취해 B에게 SNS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서 둘 사이 연락처를 주고받고 다시 연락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해당 사건에서 원고 A가 배우자 B와 상간남 C는 불륜 관계이고 부정행위를 했다고 주장한 근거는 오직 둘 사이 주고받은 메시지뿐이었습니다. B와 상간남 C가 오프라인에서 얼굴을 보거나 만난 사실은 없는 것으로 보였고 실제로 C는 해당 사건에서 오프라인에서 만난 사실은 없다고 하였습니다. 처음 연락을 한 것은 C였고 C는 술에 취해서 연락을 한 것이고 추억도 많았지만 솔직히 하고 싶은 생각에 연락을 하게 된 것이라고 B에게 얘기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닙니다. C가 B에게 보낸 메시지를 구체적으로 보면 그동안 추억도 많지만 정말 하고 싶은 생각뿐이었어. 그러니까 네가 선택해. 난 누구에게도 말을 하지 않을 테니까 모텔에서 만나자. 꼭 보고 싶기는 하다. 이런 제안을 한 것이었고 B는 자신이 유부녀였기에 잠시 머뭇거림이 있었기는 했었습니다. 하지만 B 또한 넘지 않았어야 할 선을 넘어서 나도 보고 싶다. 한번 올라갈 일이 있으니 그때 만나자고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C는 B에게 내 방에 한번 놀러와. 많이 보고 싶다. 그리고 B는 C에게 술만 마시면 네가 생각나 죽겠다. 보고 싶다. 너와 결혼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메시지를 서로 보냈던 거예요. 사건의 개요와 원고가 상간남 소송에서 제출했던 증거는 이 정도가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사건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선 법적인 책임 여부를 떠나서 원고 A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자기 배우자인 B가 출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옛 남자친구와 연락을 주고받는 것도 뚜껑 열리는 일인데 옛 애인과 과거 사귈 때 있었던 일을 추억하고 그것을 넘어 성관계하고 싶다고 모텔에서 만나자는 C 제안에 몇 시간 머뭇거리더니 결국 자기도 보고 싶다고 만남을 약속하고 옛 애인에게 너랑 결혼했으면 좋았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이런 배우자를 용서할 수 있을까요? 유부녀에게 성관계 하고 싶다고 모텔에서 만나자고 하는 상간남 C를 용서할 수 있을까요? 반면에 상간남 C 입장은 무엇이었을까요? 상간남 C는 B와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은 서로 자기 의사에 따라 주고받은 것이지 일방적으로 보낸 것도 아니고 메시지 내용상 도의적인 잘못은 있을지 몰라도 실제 오프라인에서 얼굴을 본 것도 아니고 만난 사실도 전혀 없는데 서로 메시지 주고받고 만난 것을 약속한 것만으로는 불법행위 책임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상간사건에서 우리 법원은 부정행위 개념을 폭넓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성관계를 하지 않았어도 각 구체적 사안에 따라 그 정도와 상황을 참작해서 결국 부부로서 지켜야 할 정조 의무를 위반한다고 평가되는 행위들은 다 부정행위로 보고 있고, 이 부정행위에 해당하면 불법행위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상간소송이고요. 사안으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B와 C는 과거 연인 사이였는데 헤어지고 B가 유부녀인 상태에서 C가 B에게 보고 싶다, 성관계하고 싶다, 모텔에서 만나자고 하였고, B 또한 C의 제안을 거절하지 않고 옛 연인 시절을 추억하며 보고 싶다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간통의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실제 만나지는 못한 것이 원고가 둘이 만나기 전에 이 사실을 알아차려 상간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이지, 아마 원고가 알지 못했다면 둘이 모텔에서 만남을 가졌을 가능성도 매우 높은 사건이었습니다. 원고 측은 이 점을 재판부에 충분히 어필을 했고, 재판부는 비록 B와 C가 만나지는 않았으나 서로 보고 싶다고 한 메시지나 모텔에 갈 약속까지 한 것은 부정행위에 해당한다는 취지, 이 취지로 위자료 지급 판결을 내렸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까지 설명을 하는 이유는 밖에서 따로 만나지 않았으니 괜찮겠지, 아니면 성관계를 한 것도 아니고 몇 번 만나서 밥 먹고 차 마시고 한 것뿐인데 괜찮겠지, 메시지로 서로 야한 농담이나 성적 농담을 한 것인데 이게 문제가 될 리가 없지, 그냥 친한 정도여서 호칭을 자기라고 한 것이지 그 이상도 아니고 보고 싶다, 사랑합니다, 이 정도는 굳이 불륜 관계가 아니어도 쓸 수 있으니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내 배우자가 다른 남자 또는 여자와 그런 메시지를 주고받았다고 하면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상간소송의 하급심 법원에서는 주고받은 연락의 횟수, 빈도, 그 호칭이나 대화 및 문자 메시지의 내용 등으로 부정행위를 인정하는 사례들이 꽤 있고, 간통의 직접적 증거가 없더라도 주고받은 메시지 등의 호칭이나 내용으로 자주 만나면서 상당한 정도의 관계까지 이르렀다고 인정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불륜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법적으로는 부정행위로 인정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은 생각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내가 무심코 보낸 메시지, 무심코 던진 말이 누군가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